안녕하십니까, 에코아이 주주님들. 저는 예전에 좀 분석을 이쪽 라인에서 좀 도와드린 적이 있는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이거 재수 없으면은 10,000원 후반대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그랬었죠, 옛날에. 기억하시는 분들 아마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제 생각보다 이제 더 뺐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좀 이제는 달라졌고 눌러주면 thank you라는 얘기를 하려고 왔어요. 제가 카카오 게임즈에서 한번 좀 잘못되는 바람에 좀 그럴 수 있는데, 최근에 구독자분들은 근데 얘는 좀 달라요. 얘는 그러니까 공모가 반토막 살짝 이탈됐었고, 공모가 34,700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7,350원을 이탈시키는 가격대이기도 하고, 그래서 골도 팠겠다. 지지해 주려는 척 했다가 쭉 지지해 주려는 척 했다가 골도 파는 자리이겠다. 제가 봤을 때는 바닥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은 여기서 모멘텀도 되게 세요. 탄소 포집 관련주잖아요. 이번에 막 떠오르는 그 테마주거든요. 그래서 탄소 포집 분야에 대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할 것이다. 트럼프하고 이런 그 머스크. 그래서 탄소 포집 관련주란 말이에요. 얘가 아시다시피 이 에코아이는 그 탄소 관련된 탄소 배출권. 그래서 국내하고 해외 시장 거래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출 쪽으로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탄소 배출권 관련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후에 뭐 카카오 게임즈도 모멘텀이 좋기는 한데, 일론 머스크도 이제 게임하는 거라던가. 근데 이제 카카오 게임즈는 어느 정도 시가총액이 있잖아요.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있고 카게임은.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돈을 좀 못 벌었고, 작년에는 괜찮았었지만, 작년엔 괜찮았죠. 근데 예, 좀 아무래도 이렇다 보니까. 근데 에코아이는 시가총액이 큰 것도 아니고, 물론 이번 연도에 돈을 잘 못 벌었죠. 이번 연도에 돈을 잘 못 벌었는데, 근데 시가총액이 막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카카오 게임즈하고는 좀 다르지 않나. 그래서 정말 많이 눌러주면은 기준봉인데, 그러면 진짜 개땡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 솔직히 이거 추천주예요. 에코아이. 그래서 얘가 정말 많이 내려와봤자 여기기 때문에 좀 분할이 넓겠지만은, 뭐 정 그러신 분들은 1차, 2차, 3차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천하무적입니다. 근데 솔직히 체결 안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때랑 다르고요. 이때랑 다르고, 예, 확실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만약에 추가 매수 못 하신 분들은 지금 하셔도 됩니다. 아까 그 말씀드린 뭐 1차, 2차, 예, 뭐 3차 이런 식으로든 해서 뭐 신규 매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 추가 매수 하실 수 있는 수량보다 제가 훨씬 더 많이 추가 매수 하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릴 건데, 일단은 여기서 단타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 단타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대응 여기서 도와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대응은요, 종합 대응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 거기서 이제 보시는 거와 같이 대응 이런 식으로 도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추가 매수 관련된 내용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수금 마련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방법은 바로 이 화살표를 이용한 단타입니다. 지금 장이 너무 좋지 않아서 웬 말이냐 하실 수 있지만은 이렇게 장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개별주 장세가 굉장히 뚜렷해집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이재명 관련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처럼요. 이 화살표는 제가 주식 13년 동안 하면서 큰손의 패턴을 파악한 다음에 큰손이 매집 완료했다라는 거를 제가 신호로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어떠한 주식들을 드렸냐면, 자, 일단 저는 계엄령 터지기 전에 이재명 관련주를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셋 중에 심지어 아무거나 잡아도 된다라고 그러면서 이제 보시다시피 그 뒤로 이렇게 올라갔죠. 매도 이루어졌고요. 그 뒤로는 제가 KCS를 드렸습니다. 12월 11일에. 그래서 여기서 드렸고요. 그래서 그 뒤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화살표가 떴었고 자리 충분히 잡았고, 그래서 흔들다가 올리는 걸로 봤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바로 드렸고, 그래서 그 뒤로 32%가량 수익 실현을 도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HJ 중공업이라는 종목을 드렸어요. 12월 16일 날 바로 장 끝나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화살표가 떴었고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계속 보여서 여기서 이제 그 바로 들어가라 그랬고, 이 뒤로 5,400원 목표가 돌파해서 35%죠. 이 7%까지 더해서 대략적으로 한 35%가량 수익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일주일에 70%, 그 다음에 3일 이내 50% 수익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복리에 의해서 50만원으로도 1억 만들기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100만 원, 100만 원으로 한 달만 하더라도 꾸준한 수익을 거둔다는 가정하에는 100만 원으로 6,600만 원을 만들 수가 있고, 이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50만 원으로 1억 충분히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이미 달성하신 사례가 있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저는 화살표 매매 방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수급이 쏠리는 거를 미리 캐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계엄령 터지기 전에 이재명 관련주를 제가 드린 게 그 증거가 되는 거고. 아무튼 그래서 요새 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단타에 대한 반응이 너무나도 좋게 됨에 따라 단타 전용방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단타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5-3571 여기로 단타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아까 보여드린 단타 전용방 입장 순서대로 도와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실버 버튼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이런 것들 전부 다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단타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요새 이게 좀 올라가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반응이 너무나도 좋아서 그래서 제가 이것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2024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10배 정도 상승 보고 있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아마존도 그렇고 샘 알트먼도 그렇고 소형원전 SMR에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형원전 SMR 관련주, 이게 기술력만 갖추고 있다라고 하면은 매출 영업이익 대폭적으로 개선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이 지금 기술력을 갖추고 있어요. 소형원전 SMR에 대한 기술력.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제가 좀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 그래서 이거 기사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SMR 기술력이 있는 회사란 말이에요. 글로벌 저기 유명 기업에서도 대거 방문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기술력 바탕으로 해가지고 성장 본격화가 이뤄지면서 2025년부터 실적 대폭적으로 개선이 됨에 따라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연기금이라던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좀 이런 좋은 기업을 잘 놓치지 않더라고요, 연기금. 그래서 제가 좀 얄미워하는데 연기금을. 자, 그리고 차트를 말씀드릴 차례죠. 해당 기업의 차트 월봉인데요. 월봉인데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모든 매물을 다 소화를 했습니다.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 그러니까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다 본전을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든 매물을 다 소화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렇게 오랜 기간 박스권이었다가 박스를 뚫어내면서 모멘텀과 함께 대세가 이제 확 나오게 되면은 금양이라던가 대표적이었죠. 그리고 뭐 이수페타시스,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였다가 이렇게 돌파가 나왔고, 얘 같은 경우 저점 대비했을 때 대략적으로 12배가량 간 거 보실 수가 있고, 금양 말고 뭐 이수페타시스 말고도 포스코 DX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박스였다가 이렇게 뚫어내니까 엄청나게 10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중반기 때 제닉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박스를 뚫는 움직임, 그래가지고 지금 잘 가고 있단 말이에요. 5배 6배 넘게 올라갔죠. 그래서 저는 이 2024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이라고 봅니다. 이 종목. 그래서 충분히 10배가 오버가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서 010-5925-3571 여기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이 뭐고 그리고 대응 전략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 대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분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꼭 010-5925-3571 여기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이 종목이 뭐고 그리고 대응 전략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낼 시간 이제 조금 드리면서 대상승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